다 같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지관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선남자 선여인이여, 부처님은 미묘한 공덕이 갖추어져 있느니라. 첫째는 무상의 큰 공덕이다. 둘째는 위없이 큰 은혜이다. 셋째는 부처님은 오직 홀로 삼천대천생에 두루하심이다. 이와 같이 미묘한 공덕을 갖추심으로써 항상 온갖 중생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바, 중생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부처님은 불가사의한 은덕이며 불성광명으로 모든 중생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다. 아, 합장 내려주십시오. 전부 휴가철이라서 휴가 가신가 보죠? 오늘 또 지장제일이고 또 팔월 첫 번째 일요법회 날입니다. 앞으로 일요법회라는 이름을 좀 바꿔야 되겠어요. 법회라고 하니까 법문 들어야 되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적어도 한 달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부처님한테 예배를 좀 해야 되는데, 갑자기 안타가 또 매주 오라고 하면은 힘들 것 같아서 한 달에 두 번만 부처님께 와서 예불 하라는 거예요. 부처님한테 예불 하면은 어떤 공덕이 얻어지는가, 그 공덕이 얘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윤봉길 의사 얘기 하나 할게요. 어느 날 윤봉길 의사가 어디서 태어나신지 아시죠? 윤봉길 의사. 바로 스님 동네에 태어났어요. 충청도 예산 덕산. 덕산에서 태어나셨는데 굉장히 그 머리가 천재였던가 봐요. 다른 아이들보다 책을 먼저 떼는 거야. 예컨대 이제 천자문 가르치면 천자를 보통, 보통 아이들은 하루에 글자를 네 자 가르쳐 줍니다. 하늘천 따지 가무련 누루황, 천지현황, 우주홍황, 이렇게 네 글자 네 글자로 단문입니다. 그게 한 그 말이에요. 첫날 네 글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열흘 지나가면 사십 자가 됩니다. 백 일이 지나면 사백 자가 되죠. 근데 석 달 정도 공부하면 글자가 사백 자가 되면은 가물가물합니다. 그런데 윤봉길 의사 같은 분은 천자문을 한 보름 만에, 이 주 만에 다 외우셨다니까, 어린 나이에. 상당히 천재입니다. 한문 글자 천자만 떼면은 우리 생활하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어요.
어, 생활 한문 글자는 천자 정도만 알아도 어, 문제없이 다 읽고 쓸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윤봉길 의사가 이제는 공부를 많이 해서 이제 책을 한 권 떼면은 책거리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건 모르실 겁니다. 떡을 합니다. 떡을 해서 선생님한테도 드리고 거기 온 아이들이 다 먹어야 되거든요. 떡을. 그래서 윤봉길 어머니가 떡 해내는데 너무 힘들었다 했어요. 애정 때 뭐 먹을 것도 별로 없는데 자주자주 떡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어 이미 열다섯 살에 사서삼경 주역 시전 서전 다 해마쳤습니다. 그리고 한글도 다 해마쳤습니다. 결혼을 하고 났는데 부인이 글을 모르는 거예요. 옛날에는 대부분이 뭐 어, 아녀자들이 그 글을 안 배웠잖아요. 글을 모르니까 답답하지 않습니까? 같이 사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날 동네 청년이 공동묘지에 가서 자기 아버지 묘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글자를 몰라서. 옛날에는 공동묘지 가면요, 요즘은 비석을 해놨잖아요. 돌로. 옛날에는 나무에다가 먹으로 글 써서 박아놨어요. 말뚝박 하나씩. 네모진 이렇게 좀 약간 넓적한 나무에다가 어, 아무개 묘 이렇게 해서 어, 예를 들어서 박씨면 어, 밀양박씨, 밀양박공이라고 합니다. 박공, 아무개, 지묘 한자로 써놨어. 자기 아버지 묘를 찾을 수가 없어요. 여러 묘가 있는데. 그래서 그 묘지에 있는 말뚝을 다 빼가지고 왔습니다. 빼가지고 와서 윤봉길 의사한테 우리 아버지 묘가 어떤 말뚝인지 찾아주세요. 그래서 말뚝을 다 찾아서 이게 네 아버지 묘 말뚝이다. 근데 참 기가 막혀요. 여러분들 지금 아셨죠? 다? 그 말뚝을 어디서 빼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자기 아버지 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묘 말뚝까지 다 뽑았으니까 이 정신없는 청년이. 그럼 결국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자기 아버지 묘를 찾기 곤란할 거 아니에요. 똑같이 쭉 썼는데 여긴지? 여긴가? 여긴가? 어느 산에 하나들이 썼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윤봉길 의사가 그랬답니다.
하, 너무 무지하다. 우리 조선인이 너무 무지하다. 이렇게 무지한 백성들하고 무엇을 논하겠느냐. 그래서 열아홉 살에 야학당을 세웠습니다. 계몽운동이죠. 야학당을 세워서 어, 한문도 가르치고 우선 알기 쉬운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옛날에는 한글이라고 안 했어요. 무슨 글이라고 했어요? 언문 맞긴 맞아요. 그런데 조선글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조선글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조선글이라고 왜 안 썼는 거면은 애정때 다 조선글이에요. 한글 아닙니다. 독립운동하면서 이제 중화민족 하니까 일본 민족, 중화민족 하니까 우리도 정체성을 찾아야 되니까 이 나라 한자, 대한민국을 띠고 한자를 어, 갖다가 한민족 그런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한민족이 생겼습니다. 그전에는 한민족이라고 전에 뭐라고 했겠어요? 조선족입니다. 중국 사람이 조선족이라고 불렀듯이 우리도 조선족이라고 했어요. 조선족 또는 조선인. 일본 사람이 조센진이라는 말이 진짜가 사람 인자 아닙니다. 조선 사람 그런 말이죠. 조센진. 그래서 조선글이라고 했는데 해방을 하고 나서 보니까 북한 사람이 조선글이라고 한단 말이죠. 우리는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조선글이라고 하면은 북한글 같잖아요. 그래서 한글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세종대왕 만들 때는, 세종대왕이 글을 만들 때는 한글이 아닙니다. 그때는 뭐라고 불렀어요? 훈민정음이죠. 훈민정음의 뜻이 뭐냐면 훈자는 가르칠 훈자고, 어, 민자는 백성민, 백성을 가르친다. 어, 정음, 바를 정자, 소리음자, 바른 말 소리를 내는 것을 가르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한글을 가르치기 위해서 한 글자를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한자를 어떻게 가르쳐야 되느냐. 하늘천 따질 때는 말로 해서 가르쳐야 되는데 발음을 중국 사람처럼 발음을 낼 수가 없어요. 중국에도 가면은 한자 배우는 기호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한글은 기호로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 책 보면은 하늘천을 편 그랬어요. 피으시다가 점두개 해가지고 어여 할 때 여, 그거 니은이에요. 편. 그 편이 뭐냐면 중국식 발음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오백 년 전에는 우리 조선 사람들이 말이 거의 중국말하고 흡사했다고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서가 틀려요. 우리말하고는. 이렇게 우매한 중생들, 묘에 자기 아버지 묘를 모른다 해서 남의 묘까지 전부 말도 뽑아온 백성을 보고 윤봉길 의사는 한탄을 했습니다. 이 백성을 어떻게 가르쳐 먹어야 되느냐. 무지하면은, 알지 못하면은 항상 밑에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요즘은 어머니가 극성이라고 하지만은 그 극성 때문에 이만큼 발전한 나라가 됐습니다. 어머니들이 그 극성이 아니면은 절대로 대한민국은 오늘 없습니다. 악착같이 공부를 그냥 뭐 살림을 다 팔아서, 옛날 말 있잖아요. 첫눈 팔고, 어, 소 팔고, 그렇게 해서 가르쳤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 불자들이 불교를 모르면 안 된다. 불교의 문맹자가 되면 안 돼. 글을 알아서 되는, 글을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불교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자, 심지관경이라는 경이 있는데 이 제목이 보면 마음 심자 따지자예요. 마음 바탕 그런 뜻입니다. 심지라는 것은 마음 바탕을 보는 경, 볼관자. 그래서 심지관경이라는 경이 있습니다. 여기에 선남자 선여인이여, 부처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그랬지만은 이건 우리가 한문 부처 불자를 우리가 스스로 존칭어를 붙여서 님자를 붙인 거죠. 그러니까 부처라고 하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에, 부처를 다른 말로 아세요 또? 뭐라고 불러요 부처를? 부처 부자가 있고 인도에서는 보디, 한자로는 보리. 자, 그러면 한자로 보리 또는 산스크리트로 보디. 보디, 여러분들 그 보디사트바 그러잖아요. 보살을.
보디라는 건 깨쳤다 그런 뜻이에요. 깨쳤다고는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알았다 그런 뜻이에요. 알지자. 그러니까 부처라고 하는 것은 아는 사람 또는 암, 광의 더 큰 뜻으로는 우주 진리 모든 전체 그 바탕이 바로 부처다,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 진리 본바탕인 부처는 그런 뜻이에요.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부처라고 하는 것은 미묘한 공덕이 갖추어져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공덕이라고 않고 앞에 수식어가 더 붙였습니다. 미묘하다, 알 수 없다 그런 뜻이죠. 너무 신비스럽고 신기해서 알려고 해도 그 끝을 알 수가 없다. 그것이 공덕의 모습을 미묘하다고 수식한 겁니다. 공덕이라는 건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공은 쌓은 것이고 덕은 베푸는 것입니다. 그것이 덕이 된 것은 내가 베풀어서 덕이 되는 거죠.